오늘 시편 육십칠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어, 이 구절은 축도문입니다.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축도문은 저를 포함한 보통 개신교 목사님들이 주로 하는 축도문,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하는 축도문과, 그리고 구약에 나오는 또 하나의 축도문이 있는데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빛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일 절은 바로 이 민수기의 이 축도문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육십칠 편을 제사장의 축도 앞이나 뒤에 부르는 노래였을 것이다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육 절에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는 구절의 근거를 두고 추수감사의 노래였을 것이다 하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우리의 추석과 같은 수장절이라는 절기가 있는데 이 시편 육십칠 편은 이 수장절에 부른 찬양 가운데 하나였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예, 모든 해석이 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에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는 간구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를 택하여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러주시어 빛의 자녀들이 되게 하셨는데 왜 그랬는가? 아름다운 덕을 전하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먼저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택하신 족속이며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자들의 사명은 복음 전도, 즉 선교라는 겁니다. 누구나 어릴 때는 부모의 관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자기 혼자 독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그 생각 그대로 가지고 남들이 관심을 가져주어야만 행복을 느끼는 분들이 있다면은 미성숙한 어른 아이겠지요. 바르게 성숙한 인격이라면은 관심을 내가 베풀어 주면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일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성숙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을 제사장의 나라로 불러주신 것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근거로 삼아 온 세계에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제사장의 모습을 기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은 우리만을 넘어서 땅의 나라들, 우리를 넘어서 땅의 모든 끝, 우리를 출발점으로 하고 우리를 넘어서 은혜와 빛과 복이 무한히 퍼져나가는 것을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복주기를 간구합니다. 그것이 이 절에 가면은 땅 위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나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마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 들고 나가려는 자처럼 처음에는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이렇게 하다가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더니 마지막 칠 절에 가서는 땅의 모든 끝으로 완전히 땅끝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런 선교하는 나라와 민족에 대한 축복이 말라기 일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이스라엘이 정말 이 시편 육십칠 편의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았더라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그 목적을 분명히 알고 또 그 사명을 감당했더라면은 이스라엘은 바로 이 말라기의 축복을 받는 나라, 계속해서 대제사장의 나라가 되었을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믿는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고 교육하고 봉사해야 하지만 그 자리에 연연하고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를 낳고 안디옥 교회는 중앙아시아 교회와 유럽의 여러 교회를 낳았듯이 우리 교회도 교회를 낳는 어머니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수만 명이 모이는 메가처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로 인하여 수만 개의 교회가 대한민국 방방곳곳에 그리고 세계 열방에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크게 쓰임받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와 여러분을 향한 궁극적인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그러면 아이, 상가 지하에 있는 교회가 무슨, 여러분 그런 생각은 아예 가지질 마십시오. 하나님 나라는 큰 나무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씨앗에서 시작됩니다. 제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저의 외할머니는 예수 믿기 전에 절을 일곱 개나 지어 바쳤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믿고 나머지 평생에 교회를 일곱 개를 봉헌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손주들, 제 외사촌들이죠. 그들이 지금은 선교사로 또 손주 사이는 미국 군목으로 세계 곳곳으로 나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세계 곳곳에서 쓰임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꿈을 꾸십시오. 저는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주신 이 꿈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에 맞는 사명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명에 필요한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 일을 이루어 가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비전, 세계 선교의 비전을 꿈꾸며 기도합시다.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은 반복해서 모든 민족들, 땅의 모든 끝이 복을 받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기도하는 건 너무 좋습니다. 같은 기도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이 기도하면서 점점 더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끼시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하면 이런 자를 향한 하나님의 가슴앓이, 통곡의 눈물이 보일 것입니다.
한 생명을 온 천하보다 귀중히 여기시는 하늘 아버지의 가치 기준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분명히 깨닫고 그 마음을 받아 순종하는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고 끝까지 순종하면은 작은 겨자씨 하나가 심겨져 언제 어떻게 자라는지도 모르게 자라서 새가 깃들이는 큰 나무가 되듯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특별히 우리에게 세계 선교의 분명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든 일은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는 여러분 각자의 선교의 비전을 위해서, 또 지금도 세계 각지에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알고 계신 선교사님들이 있다면 그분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 우리 교회가 세계 선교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축복이 자기중심적이고 쪼그라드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넓어지고 확대되어 하나님 나라가 날마다 확장되는 데 쓰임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주께서 저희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기업이 선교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하나님 나라가 속히 이 땅에 임하게 우리가 우리 교회가 선교의 씨앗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중보하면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